저기 엔트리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진, 진짜 너무 좁거든요, 피씨방?
아, 바나나 가지 말고 이거 A 가야 될 것 같아요.
mid 있다. 어, 뭐야, 몇 대 맞췄네?
우리 아파트 먹고 있는데 아치 가리고 가죠? 가주지.
야, 아직, 아직 가려드림.
근데 쇼세 불을 깠어요.
와,
근데 숏에 불에 깜.
아니
불 꺼지면 깜.
어, 뭐야. 아파트 안에 있는데?
아니 저기 아파트 있는데?
아, 뭐야.
뭐야,
아니
어, 뭐야, 몇 대 맞췄네?
우리 아파트 먹고 있는데 아치 가리고 가죠? 가주지.
야, 아직, 아직 가려드림.
쇼세 불을 깠어요.
와,
근데 숏에 불에 깜.
아니
불 꺼지면 깜.
어, 뭐야. 아파트 안에 있는데?
아니 저기 아파트 있는데?
아, 뭐야.
뭐야.
아니
어,
아, 아파트 있잖아요.
뭐야.
나 못 봤는데?
아, 뭐야, mid, mid 개 많음. mid 둘.
아
어?
이 층 방에 있었어, 이 층 방. 아니, 어, 아파트 먹고 있다길래 그냥 칼 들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오네.
아파트 먹고 있었어.
mid 두 명 있어.
나 왜 못 봤지?
어, 소리.
세컨 mid 하나 할 거임. 아이.
아, 피씨방 개 시끄럽네. 뭐 있다. Nice.
와!
오!
오, nice.
어,
이것을,
후.
그래?
이게 웍식이다.
그래.
먹식 no no. 그래 다음 프로.
mid, 오른쪽에?
오른쪽, 오른쪽.
어? 저 새끼 잘 쏘네.
아, 이거 봐. 이거 총 쏠 때마다 lag 걸리 서든도 아니고.
반피예요. 저 스나 일 등.
나 어디야?
아 오른쪽.
힘 높은데 잘하네.
핵이네.
아 핵이야.
<laughs>
올인 안 하니까 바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핵이야.
진짜 여기 뭐 다 핵탈이 형이야.
블루도.
아직도 있어?
와우.
나 그냥 싼.
대가리도 존나 크고 아다리도 존나 크고.
세이브 한 게 낫잖아.
세이브.
거기 있다. 왼쪽 왼쪽 왼쪽. 뒤에 뒤에 뒤에.
오야.
먹식.
그쪽 본다 그쪽 본다.
먹식.
아직도 톡보를 쓰는 사람이 있네?
아 돈 없다. 아 돈 없네.
원래 이번 라운드 buy 라운드인가?
아 돈 없다. 아유 감사합니다.
쳐다보고 더 없다네.
아니 그걸 먹으세요?
에이, 총값 총값.
아 인정 인정 인정. 근데 하나 더 있음님.
들어가나 들어가나 들어가나.
아, 아파! 아!
아, 샤발.
아 님들 왜 안 오세요?
와 좋대 씨발놈아!
아, 뭐야, 누가. 왜 그렇게 화가 났어, 이게.
네. 아니, 태어나잖아. 그래, 먼저 들어가 있어.
아니, 왜 shift tab이 자꾸 눌려, 개쓰레기 게임.
mid 조금씩만 clear 시켜. 그 낚시 자리 같은 거. 들어가 있으라니까. 천천히 들어가, mid 먼저. 들어가라고요. 마이크 꺼져 있습니까?
벌써 차단했나?
아,
빠르네.
이제 들어가라고. 오른쪽 낚시 체크하고 들어가, 들어가라고 슬슬. 아니 왜 뛰어들어?
해야 되지 않나 이제?
슬슬 long이 들어오니까. 그래, 이런 식으로.
오, 지렸다. 끝났는데?
들어가는 타이밍이 내가 들어가라 할 때가 맞아요. 디그다그님.
도어, 도어, 도어. Last door.
야, 막말했어.
아, 나 껐다 켜야겠다. 이거 부정 타서 껐다 켜야 돼.
빨리 죽으세요.
<laughs> 상관없는 게임 끝날 때.
일단 로 도어 도어.
어.
들어왔다, 들어왔다.
Nice.
아, 힘들었다.
나 혼자 B에 있을게.
B로 간거 같지? 아니네.
아, 이걸 못 잡았어? 브레이킹이 안 걸려, 키보드 개 같은 거.
또 나가서 죽은 거 아니지?
나가서 죽었음.
아, 정말.
어, fuck hell. Main, main.
아니, 브레이킹 걸렸으면 잡았는데,
Main. 아, 샤발 거.
나가지 마세요, 그냥.
와, 필.
에이케이 있음. 딱이네.
아, 이게 안 죽어?
아파트, 아파트.
커넥터. 아, 뒤치기 않네. 근데 이거 내가 안 해줘도. 커넥터 어퍼. Stair 답이다. 오, 좋아.
What?
팔락.
Nice. Cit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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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ity.
Nice.
와우!
Nice one.
구탑 칼랑담 망고카?
망, 망고, 어?
망, 어느 나라? 망?
핵 때문에 망고 땡기는 것 같은데. <laughs> 어? 망고가 땡기네, 씨 하면서, 필리피노가 하다가, 씨 하면서, 망고 땡기네, 이런 것 같은데.
당 개땅, 당이 너무 땡기나 보네.
Fuck.
<laughs> 어, 필리피노 성이요?
Middle.
아, 당이 떨어진다. 망고 개 땡기네 하면서 망고에 소금 쳐먹는데. 오, 커넥터?